자, 지금부터 본 인터뷰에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나영이요.
주동민이요.
임예진이요. 박세빈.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 20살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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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2이요.
무슨 띠예요?
저 말띠요.
말띠.
말띠.
용띠.
혈액형은?
A.
A형.
B형.
O형.
키는요?
키는 166에서 7?
키는 180 조금 안 돼요.
150 후반?
키 180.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고향이 어디예요?
대구 토박이요.
고향은 한적한 시골 양목입니다.
울산.
서울이요.
반려동물 있나요?
아니요, 키우고 싶어요. 아, 있어요. 자라랑 거북이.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강아지 키우고 싶어요.
다시 태어난다면?
다시 태어난다면 새?
다시 태어나면 달팽이.
아, 부잣집 막내딸.
다시 태어난다면 잘생긴 남자로.
그 이유는?
날고 싶어서. <laughs> 자유롭게.
집을 가지고 태어나니까.
그냥?
살기 좋을 것 같아요.
좋아하는 색이 뭐예요?
좋아하는 색은 흰색.
좋아하는 색은 노란색.
노란색.
보라색.
되고 싶은 MBTI가 있나요?
제 MBTI에 만족합니다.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E랑 I는 상관없고 STJ면 좋을 것 같아요.
얼굴에 점이 몇 개?
주근깨가 많아서 너무 많아요.
두세 개?
없어요.
점 2개.
벌레 잡을 수 있나요?
벌레, 네, 조그만 건 잡을 수 있어요.
벌레, 바퀴벌레랑 벌만 아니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진짜 절대 못 잡아요.
Nope.
고등학교 시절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5글자로.
활발한 사람?
다섯 글자. 킹왕짱짱짱.
완전 완벽해.
근자감 운동.
광고홍보학과에 왜 왔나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희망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오게 됐습니다.
롤모델인 선배를 따라서.
광고가 좋아서?
좋아서.
전공시험 중 가장 힘들었던 과목은?
마케팅 개론.
커뮤니케이션 개론.
커게론.
마케팅 개론.
소모임 활동 중 기억에 남는 활동은?
지금?
사람들, 그러니까 친구, 동기들 만날 때마다 다 좋았어요.
지금 이렇게 촬영하는 거.
지금 제일 기억에 남아요.
1학기에 수강한 교양 중 꿀교양 추천해주세요.
세계 시민의식 완전 추천이에요.
교양 독일어.
저는 꿀교양이 없었습니다. 일본어는 피하세요.
현대사회와 법.
비대면 수업 중 가장 힘들었던 것은?
힘들었던 것, 결석할 때.
아침에 일어나는 거?
힘들었던 거? 캠 키는 거.
일어나는 거.
비대면 수업에 좋았던 점은?
늦게 일어나도 되는 거?
일어나는 거.
학교 갈 준비 안 해도 되는 거.
일어나서 안 씻어도 된다.
1학기 동안 아쉬웠던 점.
아니, 그 동기들을 많이 못 만난 거.
딱히 없어요.
너무 많이 놀았다.
공부를 너무 안 한 거.
한 학기 동안의 자기 모습을 한 문장으로 말해보세요.
완전 재밌게 놀았다.
잘 놀았다.
완전 게을렀어.
대충 산 거 치고 잘 살았다.
2학기가 시작될 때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은?
종강 디데이 90, 95?
공부 좀 해라.
조금 더 열심히 화이팅.
조금 더 부지런해지자.
현재 이루고자 하는 것이 있나요?
현재 이루고자 하는 것, 지금 촬영 잘 끝내기.
자격증 따기.
부지런해지기.
운전면허 따고 싶어요.
방학 때 몇 시에 일어나요?
3시?
방학 때 1시?
10시 반.
12시.
잠은?
7시에 자요.
잠은 한 4, 5시.
1시?
새벽 3시.
코로나 종식 후에 가고 싶은 해외여행지는?
일본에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유럽.
해외여행지 코타키나발루?
스위스.
국내 여행지는?
국내 여행지는 제주도?
경주?
제주도나 강릉.
제주도.
방학 때 단기로 해보고 싶은 알바가 있나요?
안 하고 싶어요.
해보고 싶은 알바가 보드게임 카페 알바였는데 지금 하고 있어요.
알바 시켜만 주면 다 해보고 싶어요.
돈만 있으면 해보고 싶지 않아요.
평소 즐겨하는 취미활동.
그림 그리기.
취미활동, 영화 보기.
취미활동, 웹툰 보기.
태블릿으로 그림 그리기.
현재 기숙사, 자취, 본가.
본가.
지금 본가.
자취.
자취합니다.
자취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자취를 한다면 깨끗한 집.
화장실.
벌레가 단 한 마리도 없는 것.
방음이랑 벌레.
지금 생각나는 영화 한 편 말해주세요.
타이타닉이요.
생각이 안 나요.
겨울왕국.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추천하고 싶은 영화는?
지금 만나러 갑니다.
겨울왕국.
인셉션.
타이타닉이요.
촬영 끝나고 먹고 싶은 음식?
떡볶이.
떡볶이.
먹고 싶은 음식.
치킨.
돼지고기?
여름이 좋아요? 아님 겨울이 좋아요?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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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름방학, 겨울방학?
겨울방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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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수, 소수.
케바케지만 다수?
소수.
소수? 소수가 좋을 때도 있고 다수가 좋을 때도 있고.
소수.
소수.
배고픔 아니면 졸림.
졸림.
졸림. 아니, 배고픔.
졸림.
졸림.
선풍기 대 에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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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수 대 아이스크림.
빙수.
아이스크림.
빙수.
빙수.
장마 대 폭염.
둘 다 싫은데
둘 다 싫지만 장마.
폭염.
폭염.
장마.
월요일 공강으로 시간표 짜기 아니면 금요일 공강으로 짜기.
금요일 공강.
월요일 공강.
금요일 공강.
금요일 공강.
하루 시험 5개 아님 종강 후 레포트 5개.
레포트.
하루 시험 5개.
레포트 5개.
하루 시험 5개.
대면 대 비대면.
대면.
3일은 대면, 이틀은 비대면.
비대.
대면.
술 마시고 교수님께 전화 아니면 술 마시고 전 애인한테 전화.
교수님께 전화.
교수님께 전화.
전 애인한테.
전 애인한테 전화.
왕복 4시간 3번 환승 통학하기 또 오는 학교 앞 열악한 자취방에서 살기.
통화.
통화.
왕복해서 힘들게 하기.
학교 앞 열악한 자취방?
발표를 망쳤을 때 위로나 격려받기 아니면 냉철한 피드백.
둘 다 귀에 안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위로나 격려.
위로나 격려.
위로나 격려.
위로나 격려.
타임머신을 타고 간다면 과거로 아님 미래로?
미래로?
미래로.
과거로.
과거.
더 아까운 것은 요플레 뚜껑 그냥 버리기, 쭈쭈바 꼬다리 그냥 버리기.
쭈쭈바 꼬다리.
둘 다 버리는데 다리가 더 아까운 것 같아요.
요플, 아, 쭈쭈바 꼬다리.
요플레 뚜껑?
10원 통장으로 500만 원 받으실래요? 아님 지폐로 50만 원 받으실래요?
지폐.
지폐로 50만 원 받기.
500만 원.
500만 원.
평생 동안 해산물만 먹으며 살기 대 평생 동안 고기만 먹기.
고기.
고기만 먹기.
고기만 먹기.
해산물만 먹기.
특별한 능력을 가진다면 눈물이 다이아로 변하기 아니면 소변이 금으로 변하기?
눈물이 다이아요.
전 눈물이 많기 때문에 다이아로 변함.
<laughs> 소변이 금으로 변함.
더 비싼 걸로.
휴대폰이 고장났을 때 전화는 되지만 카톡이 안 되기 아님 카톡은 되지만 전화 안 되기?
카톡 되고 전화 안 돼.
카톡 되고 전화 안 됨.
어, 카톡 되고 전화 안 돼.
전화 되는 거.
사랑하는 연인과 기념일 챙기기, 10년 지기 친구의 생일 챙기기.
사랑하는 연인과 기념일.
10년지기 친구의 생일.
친구 생일.
친구의 생일?
지금 당장 1억 아님 10년 뒤에 10억.
지금 당장 1억.
10년 뒤에 10억.
10년 뒤에 10억.
지금 생기면 너무 탱자탱자 쓸 것 같아서 10년 뒤에.
사생활 노출당하기, 노출로 다니며 생활하기.
노출로 생활?
노출로 생활.
사생활 노출.
사생활 노출.
참다 참다 야밤에 먹는 라면 아니면 등산 후 먹는 파전과 막걸리.
어, 라면.
참다 참다 라면 먹기.
라면.
파전 막걸리.
모르는 게 약, 아는 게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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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받는 것 또는 가장 최악이고 고통스러운 일을 피할 기회를 받기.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
음, 가장 최악이고 고통스러운 일을 기피할 기회.
고통스러운 일을 기피할 기회? 피할 기회.
평생 동안 세상의 모든 음악 못 듣고 살기 아니면 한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 여행 못하고 살기.
여행 못하고 살기.
여행 못하고 살기.
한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 여행 못하고 살기.
한국을 제외한, 뭐지? 한국을 제외한 그거.
밤새 귓가에 앵앵거리는 모기랑 잠자기 코골이가 심한 사람과 함께 자기.
코골이가 심한 사람.
밤새, 아니, 코골이가 심한 사람과 함께 자기.
코골이가 심한 사람과 함께 자기.
코골이 심한 사람과 함께 자기.
그럼 마지막으로 나페딘이에게 하고 싶은 말은?
디니가 <laughs> 너무 참신한 질문들 많이 해줘서 너무 재밌었어. 최고.
페디와 오늘 하루 같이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 안녕.
디니야, 오늘 인터뷰 재밌었어. 안녕. 디니야, 정말 센스 있는 질문 멋있다. 안녕. 안녕.
안녕.